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여기는 키핑장입니다. 야, 육 주인가? <laughs> 칠 주 됐나? 육 주인가 칠 주 만에 왔어요. 야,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뭐 집에 잠시 집 앞에 있는 아이들 둘러볼 때도 막 아이고 내 죽겠다 싶어가지고 키핑장을 좀 버렸었습니다. 도저히 이 하우스에 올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와서 또 이제 내려앉은 아이들은 좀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딱 와봤더니 그래 뭐, 아, 물론 내려앉은 아이들도 있는데, 야, 집보다 또 선전한 것 같은 느낌이네. 사실 이제 물을 안 줬잖아요. 물을. 그러니까 빗물도 안 맞고. 그래서 그런지 뭐 그나마 선전을 하고 있네요. <laughs> 너무, 너무 오면서도 야, 세상에 어떻게 됐을까 싶어서 왔더니, 어, 요렇게 하엽은 좀 많이 달고 있지만 그나마 그래도 좀 선전했습니다. 와, 창들이 조금 무너져 있고, 창들이 좀 무너졌더라고요. 여기 이제 군데군데 무너져 있고, 어, 하엽을 이렇게 달고 있는 아이들, 그리고 뭐 또 예쁘게 저렇게 색감도 살짝 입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잘 견뎠네. 이제 하엽 좀 정리 좀 하고, 물은 아직 못 줄 것 같아요. 온도가 오, 너무 높아 가지고 물은 안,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조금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응, 내 죽는다고 쓰러질 듯이 하고 있는 아이 몇 아이만 좀 살짝 돌려주고 그러고 가야 되겠네. 아, 차오바니 해보세요. 참, 세상에 얼마나 이걸 안 벗겨줬으면 뭐 이렇게 달고 있네. 근데 어째 예쁘노? 요렇게 완전 하트 위에 라인을 싹 타면서 이러고 있네요. 아, 요거는 좀 물 좀 주고 가야 되겠다. 그죠? 집에 있는 축전은 엄청나게 많은 껍질 다 벗겨졌는데 여기는 요러고 있네. 그리고 요거는 라우톱이라는 아이입니다. 라우톱. 요새 뭐 핑크 라우톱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진짜 엄청 큰 아이였는데 다 젖어 가지고 이렇게 잎장이 짤뚱하게 이렇게 됐어요. 이게 백 번이 있고, 어, 이게, 어, 잎장이 길고 할 때는 또 모르겠더니 이렇게 짧아지면서 여기 또 좀 있으면 살짝 핑크색 물을 들이잖아요. 오, 매력 있을 것 같네. 여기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런데 이런 건 이제 통통하다 보니까 이렇게 물고파지도 않고 잘 견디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요런 건 내려앉았고, 여기 블루 드래곤이 오니까 난리 났대, 난리 났어. 완전히 막 앞쪽엔 좀 떼줬는데 이걸 뽑아야 되려나? 블루 드래곤은 이쪽 뒤쪽에 보시면 이러고 있어요. 커가지고 뭐 이렇게 앞쪽도 이러고 있더라고. 앞쪽도 이러고 있었는데 뒤에도 이러고 있네요. 완전히 막 왕 얼빵이 블루 드래곤이었거든요. 일단 요거는 요렇게 해놓고 어, 목대를 좀 살펴보면 되겠죠. 어, 창이 조금 무너지긴 무너졌던데 지금 뭐 요 정도면 완전 선전. 아마 눈 질끈 감고 안 왔더만은 그래도 버티기 잘 하고 있는 아이들 모습들을 보입니다. 화이트 그린이가 이렇게 됐다. 이야, 세상에 핑크색이 됐네. 화이트 그린이 <laughs> 목대 쭉쭉 뻗어가지고 핑크색을 대고 있는 화이트 그린입니다. 요런 거는 이제 딱 저면해 가지고 물 주면 그죠, 엄청 응, 깨어나면서 예쁠 텐데 저면은 지금 못할 것 같아 가지고. 그리고 제가 뚝 왔더만 애들을 얼마나 방치했는지 론년이, 이 론년이가 엄청 큰 얼굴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예뻤죠. 근데 지금 거의 얼굴이 소멸입니다. 그리고 꽃대를 꽃대를 이만큼 달고 있네. 얼굴 소멸. 자, 완전히 막 다 젖어서 소멸된 것도 있지만 너무너무 물을 못 얻어 먹어서 얼굴이 이렇게 소멸되고 있더라고. 꽃대 진짜 엄청나게 올렸네. 어, 이 아이는 뭐 이래 많이 올렸노? 다른 건 좀 낫는데 이 녀석은 엄청나게 꽃대를 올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 와중에 치솔송이 꽃을 피우려고 하더라. 힘이 없어요 지금. 너무너무 힘이 없어. 아유, 요거는, 요거는 아예 말랐다. 꽃대 있는 부분이. 어휴, 요 녀석은 또 가래늦게 이렇게 또 여기 이렇게 해놓으면 발화가 돼요. 아, 제가 흑치솔송 어, 발화시키려고 받아놨는데 너무 오래 뜨거워 가지고 거의 발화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또 나오거든요. 음, 요거는 치솔송이 또 오니까 꽃대를 탁 물고 있네. 그 모습도 예쁘고. 론눈이가 요렇게 됐어요. 아까 꽃대 떼다가 다 갔는데 요렇게 얼굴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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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어디 갔어? 소멸 소멸 이러고 있네. 론눈이 요런 데도 중간중간 막 스아베 오렌스 요런 거 막 내려앉아 있고 괜찮죠? 그래도 이 정도면. 키핑장 요님 키핑장 소식을 막 전할 때 보면 엄청 많이 내려앉았더라고. 근데 이제 집에서도 마찬가지인데 키핑장에도 라울은 또 싹 내려앉았어요. 라울이 싹 내려앉아 가지고 어, 좀 안 좋고 거의 다 떨구고 있고. 우와, 진짜 기특하다. 뭐 육 주? 건 두 달 가까이 버려놨던 아이들. 어, 이제 와서 뭐 제가 생각했죠. 온다고 달라질 것도 없는데 싶어 가지고 있었더니 그러고 있습니다. 요거 여기 어 어디 갔노? 아, 요 있네. 요게 그때 아르케인 외두에서, 그죠? 이제 요렇게 딱 됐잖아요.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이렇게 얼굴을 네 개 만들었는데 밑에 뭐 또 있었는데, 어휴, 저거는 좀 다 탔다 탔어. 여기 얼굴이 탔어요. 그래서 안 됐고, 요거는 무너졌고, 근데 이게 군생이 무너지려나? 외두에서 이렇게 됐거든. 근데 요거는 이게 좀 안 좋았어. 그죠? 잘라보고 나중에 만져봐야 되겠네. 요건 아르케인입니다. 아, 한 개가 딱 소멸이 돼가지고 저러고 있네요. 그리고 뭐 자수정 요런 건 예쁘네. 아, 그때 버즈 얘 이거 엄청 예뻤거든요. 버즈. 제가 이제 어 저기 사목판에 있는 아이 이제 딱 꺼내가지고 심어줬는데 버즈가 그렇게 예쁘더니 요렇게 됐네. 아이 많이 만들고, 이 아이는 버즈라는 아이입니다. 미스코리아 예쁘죠? 미스코리아는 예쁘게 잘 있었네. 그래, 좀 잘 있어주면 기특하지. 몰랑몰랑 지금 어, 차광이 막 되어 있고 위에 지붕이 열려 있는데도 이 다육이 자체가 엄청 뜨거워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도 마찬가지 물을 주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요거는 자수정이에요. 자수정. 자수정이 어, 제가 마지막 왔을 때 쳐다봤을 때 참 예뻤었는데, 이 아이 참 예뻤던 자수정. 이거는 수정 로즈. 옛날에 까만둥이 인기 많았을 때 <laughs> 그때 심었던 아이들. 참 다육이들 그냥 인기가 있어가지고 그때는 또 막 다 잡고 있으면 또 품어야 되는 그런 느낌 아시죠? 아, 안 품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뜨겁네. 얼굴이 뜨겁다. 그리고 저쪽 뒤에 아이들은 어? 슈퍼오션이 색깔은 예쁜데 요렇네. 슈퍼오션 색깔은 참 예쁘죠. 근데 밑에 이제 하엽 저거를 좀 떼면서 정리를 좀 해봐야 되겠네. 이야, 땀에 이 아이들은 뭐 적긴데 훑어야 되겠네. 하엽을 <laughs> 훑어 훑어 훑어가지고 좀 정리를 좀 해야 되겠다. 대품 저기 한여 베르가모나 저런 아이들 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으네요. 저기 끝에 저것도 꺼내야 돼. 그 위에 큰 아이들이 좀 갔어요. 여기 큰 대품들이 창들이 좀 가고, 작은 아이들은 그래서 보도시 이렇게 이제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백봉을 보고 아우 마디바가 난리가 났더라고. 마디바 이건 어째 됐노? 야, 이 생명력 보세요. 이 쪼꼬미들 살아있는 건 진짜 기특하다, 기특해. 어떻게 이 더위를 그렇게 <laughs> 견디고 있나? 아유, 귀엽죠? <laughs> 창, 창, 창 자고 떨어진 거 여기 딱 했는데, 아이, 귀여워라. 진짜 이건 어째서 이랬나? 흙이 하나도 없나?
대단합니다. 이 완전히 생명력이 이런 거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거 보세요. 미인들이 여기서 이렇게 포도 없이 크고 있고, 그리고 저희 집 악무, 악무, 어, 악무 잘 견뎠네. 이거 물 좀 좋아하는데, 그죠? 음, 그래도 잘 견디고 있었네. 색감도 이렇게 핑크색 살짝 들어요. 이렇게 핑크핑크 살짝 듭니다. 우리 아이들 이제 오늘 하엽만 좀 정리를 해도 좀 인물이 좀 달라지겠죠. <laughs> 좀 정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엄미야, 야는 왜 이러고 있노? 백봉 꽃대 세상에나 이렇게 컸네. 제가 왜 육주를 안 왔으니까 세상에 백봉이 꽃들이 이마에 올려. 그리고 하엽을 이만큼 달고 있습니다. 하엽, 하엽은 뭐 달고 있으면 떼주면 되지. 떼주면 되고 무너지지만 않으면 뭐 아무 상관없어요. 잘 초록이어도 어, 버티기만 하고 있으면 또 요거 뭐 금방 날씨만 금방 시원해지면 요거 다 살아나거든요. 아우, 근데 백봉 예쁘네. 많이 예뻐졌네. 살짝 핑크색. 여기도 살짝 핑크 있습니다. 핑크가 살짝 살짝 들어있는 백봉. 아이고, 요거 예쁘다. 어. 예뻐도 집에 데리고 가고 싶어도 못 데려간다. 집도 지금 초토화가 되고 있어서 차라리 여기서 이제 물 좀 안 먹고 있다가 가을에 물 듬뿍 먹여가지고 뭐 어떻게 해봐야지. 예쁘죠? 근데 꽃대는 잘라줘야 되겠죠. 백봉 꽃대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를 어, 꽃대 번식도 잘 되거든요. 그리고 왔더니 내 마디바가 왕 얼빵이 마디바가 세상에나 이 헬베나죠. 여기 옆에 이렇게 어, 엄청난 큰 하엽을 달고 있길래 뗐더니 이렇게 쑥 나옵니다. 요게 보니까 목대가 쭉 올라왔거든요. 여기 괜찮으려나? 어쩌려나? 어, 색깔은 요래. 네, 마디바는 집에 있는 아이가 더 예쁜 것 같긴 해요. 그죠? 아, 물 고파가지고 또 물을 좀, 마디바는 물을 조금 주고 가야 되겠다. 또 이제 조금 내려 심어야 되는데 밑에 하엽을 다 떼고 나면 원체 이제 큰 얼굴을 가지고 있어서 입장이 자꾸 자꾸 목대가 드러납니다. 예, 건덕건덕 움직이네요. 요거는 조금 시원해지면 와서 좀 밑으로 싹 파먹고. 키핑장이 복랑이, 사실 이 복랑이 엄청 오래된 거거든요. 와, 이 복랑이 진짜 생명력 <laughs> 질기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 하기 전부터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있었는데 색깔은 막 집에 있는 것보다는 막 물이 많이 예쁘게 들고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뭐 잘 저랑 잘 오랫동안 같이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하엽이 엄청 생겼습니다. 얼굴이 좀 작아졌네요. 그리고 여기 중간중간에 많이 비어 보이지만 이제 이것도 조금 있다가 이제 탄력 받아 가지고 아유, 키우기 시작하면 괜찮을 거예요. 이게 나빠서 후두둑 입장을 떨구진 않았고, 보니까 요거는 이제 하엽으로 많이 만들어진 그런 모습이네요. 진짜 오래됐는데 그 집에 있는 거봉 모습이 안 나오네. 이거는 요렇게 어, 나올 때가 지난데도 안 나오고 있는 복랑이의 모습이고, 요거는 방울복랑, 원종 방울복랑이죠. 금. 사실은 원종 방울복랑이 좀 무난하고 또 사계절도 왜, 왜 예쁘고 그런데 그래 조금 힘들어 하나? 아이고 요게 조금 안 좋았네. 이걸 잘라주고 이쪽에 그 와중에 꽃 피워가지고 힘들어 죽겠는데 꽃도 피우고 그럽니다. 원종 방울복랑 그 예쁜 모습, 엄마에 건드리니까 떨어진다. 이렇게 일단 하엽을 좀 정리해 볼게요. 무난하게 <laughs> 버티고 있네. 이런 아이들이 원래 또 좀 여름에 힘들어 하는데, 웅동자, <laughs> 웅동자 그 옛날 다육이죠. 그래서 귀여워요. 요거는 그 발바닥 같잖아요. 곰발바닥 같은 아이. 여기 털이 있어 덥겠죠. 그래서 잘 버티고 있었습니다. 웅동자랑 웅동자 금이 되어 있네. 키핑장의 에오니엄 아이들은 무슨 초토화가 이래 됐노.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네. 이 완전히 난리 났죠. 물을 팡팡 주면 지금 엄청나게 살아날 시기인데 이러고 있어요. 물을 못 줘서 하엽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집에 있어서 물을 그래도 조금 챙겨줬을 건데. 그리고 요거는 물 다 뺐네. 가만히 있어봐라. 이게 청법사고, 응? 이거는 청법사. 어, 또 이 청법사 쳐라. 아이고 세상에, 이거 어쩌게 가요. 아, 진짜 물 주고 싶다. 저면을 딱 하든지 빗물 딱 먹이면 끝장나는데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네. 안타깝다, 안타까워 진짜. 올여름. 완전 올여름 생각하면 진짜 징글징글 할 정도로 안타깝습니다. 저쪽으로 앞으로 하나 또 다시 가서 마무리 인사 짓고 와이드 하엽 정리 좀 하고 그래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육 주 만에 이제 키핑장 아이들 소식 좀 전해봅니다. 육 주 넘었어요. 한 육, 두 달 됐지 싶다. <laughs> 하도 안 와서 뭐 언제 왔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는 그런 아이들. 생각보다 저는 좀 한 반 정도 쑥쑥 내려앉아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견뎌주고 있었고, 여기 창들은 이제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으네요. 뭐 떠난 아이 좀 싹 정리하고. 근데 이제 비 집보다 뭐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일단 차광이 있고, 그리고 비닐이 비닐하우스다 보니까 비를 안 맞아서 이 정도 잘 버티게 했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고 얼른 활 좀 뗄게요. 진짜 못 보겠다. 아니 버려진 아이들 같은 <laughs> 모습을 하고 있네. 또 깔끔하게 정리해가지고 또 인사드릴 수 있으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